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고 늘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우리지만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셔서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발견하며 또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계획과 섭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한 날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친히 찾아가 주셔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는 귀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의 기도가, 이 새벽의 예배가 그렇게 우리가 나아가는데 한 걸음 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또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모든 예배 시중 가운데 함께하여 줄 믿사오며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실 때에 찬송가 삼백 장, 찬송가 삼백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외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로 충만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삼십오 쪽에 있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을 형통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간절히 원하고 있던 것들이나 또 기도하고 또 마음에 소원하고 품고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아뢰었을 때 그것이 그 기도의 응답으로 돌아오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 실망하거나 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좌절했던 기억은 없으십니까? 아니면 우리 자신의 삶에 우여곡절이 너무나도 많고 또 힘이 들어서 좌절되는 일 가운데 우리 인생이 놓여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존재 자체를 믿고 싶지 않을 때는 혹시 없으셨는지요? 하나님은 도대체 왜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일까? 하나님은 왜 그저 침묵만 하고 계시는 걸까 하는 생각이 때로는 우리로 하여금 신앙에 대한 회의와 또 좌절을 느끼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유배 생활 가운데 어느 때까지 이것이 지속될, 지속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구출해 내실 것인가? 막연하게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을 수도 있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을 버렸을 수도 있고 또 이방 땅에서 그들의 신과 함께 동화되기로 마음먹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셨을 때 이사야 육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고 계신데 이사야를 부르셨을 때 이미 그의 실패를 보장한 사역으로 이사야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 이사야서 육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육 장 구 절과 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부르시고 또 그 백성, 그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렇죠. 억눌려 있는 것들이 있으면 건져내시고 또 평화가 없는 곳이 있다라고 한다면 선지자를 부르셔서 그곳에 평화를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그 선지자를 통하여서 나타내시고 드러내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부르십니다. 그런데 이사야서를 부른 이사야를 부른 그 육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읽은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니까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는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니 귀를 막아버리고 또 눈을 더 감게 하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팔 절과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구 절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성공은 하나님의 종들, 또 그 하나님의 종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도구들에 의하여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확실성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과 그런 것들과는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의 그 확실성을 두는 자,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향하여서 침묵하고 계신다고 느껴질 때, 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환난과 고통과 고난 가운데 놓여져 있다고 생각될 때 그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단서가 되어줍니다. 비록 우리는 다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선하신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방법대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십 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 시작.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아멘. 눈이 오고 비가 와서 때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또 막막하기만 하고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눈을 통하여서, 그 비를 통하여서 싹이 나게 하고 종자가 자라나게 하고 또 그것이 결국 우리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모든 걸음들이, 이 모든 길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 기쁨과 평안함으로 인도하는 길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에서도 우리가 이것을 함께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 당신이 창조하신 그 피조물에 의해서 죽임을 당함으로써 모든 사람을 살리실 계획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어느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폭력과 힘이 아니라 희생과 겸손을 통하여서 이 땅에 이루어지, 이 땅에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 원리를 누가 미리 깨닫고 알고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내시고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처한 고난과 어려움, 또 힘든 상황들 가운데서 오늘 우리에게 해주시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또 하나님을 바로 믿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의 확실성 안에 우리가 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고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귀하게 들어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먼저 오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들 기억하며 또 다짐하고 결단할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함께 다짐하고 결단하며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복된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여 주십시오. 사십팔 년 전에 이곳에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를 향하신 이 교회로서의 비전과 사명 있사오니 하나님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여 달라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 함께 보듬어 주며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달라고 함께 기도하여 주십시오. 또 우리 박만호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주셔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사역들 감당하실 때에 어떠한 어려움도 없도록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함께 달라고 기도하여 주십시오. 세 번째로 기도할 때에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원치 않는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친히 찾아가셔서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주의 피 묻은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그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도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달라고 시간 함께 중보하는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기도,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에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도 작아서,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도 좁아서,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도 낮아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생각과 하나님 그 높으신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내 때에 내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지 않으신다고 하여서 하나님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신앙에서 멀어지며 살아갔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구원의 계획과 섭리들은 하나님 너무나도 크고 높아서 하나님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이스라엘을 부르셨던 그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말, 마음과 하나님의 기억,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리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되어서 우리가 걸어가야 될 하나님 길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좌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들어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눈과 빛 때문에 하나님 우리 앞길이 보이지 않아서 하나님 답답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 종자가 되고 양식이 되어서 우리를 풍족하게 하실 것을 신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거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복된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사십팔 년 전에 우리 교회 세우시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계획들과 섭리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풀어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신뢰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 보듬어주며 안아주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복된교회가 이곳에 위치한 것이 우리 온민족 땅 가운데, 비손 땅 가운데에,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세계 열방 가운데 참된 감사와 기쁨과 위로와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목사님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목사님 간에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곤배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가정과 자녀를 지켜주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사역들, 사명들 감당하며 나가실 때에 어떤 어려움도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소망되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환우들 위하여 함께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에도 원치 않는 질병 가운데 하나님 또 하나님 신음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모든 백성이오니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우리가 함께 맛보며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중보하는 일에 하나님 우리가 멈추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수험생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얼마 남지 않은 수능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 가운데 열심으로 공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방법대로 되지 않아 우리는 얼마나 많이들 실망하며 좌절하며 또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또 믿음에서 멀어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요. 하나님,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달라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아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와 달라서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실망하고 좌절하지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게 하시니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 가슴 가운데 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눈과 비가 우리의 앞길을 또 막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하나님, 그 눈과 비가 결국에는 종자를 싹 틔우고 또 그것을 자라나게 하여서 우리에게 풍성한 양식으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삶의 여정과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하나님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이 모든 여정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셨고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인생 되도록 주님 날마다 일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복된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십팔 년 전 이곳에 우리 복된 교회를 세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은혜를 기대하고 사모하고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교회로서의 사명을 넉넉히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보듬어주며 안아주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복된 교회가 이곳에 위치한 것이 우리 원미동 땅 가운데에, 부천 땅 가운데에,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세계 열방 가운데 참된 감사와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교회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박만호 담임 목사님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 영간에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곤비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가정과 자녀를 지켜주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사역들, 사명들 감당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넉넉히 잘 감당해내실 수 있도록 하나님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에도 원치 않는 질병 가운데 신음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주의 백성이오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 친히 찾아가 주셔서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주의 피 묻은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우들 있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있는 환우들 있습니다. 수술 후에 회복하고 있는 환우들 있습니다. 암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환우들 있습니다. 항암 치료 중에 있는 환우들 있습니다. 마음이 상하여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어찌할 바를 몰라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우리 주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연로하셔서 요양병원에 계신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유, 치유 시켜 주시옵소서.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또한 우리 수험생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십일월 십육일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가운데 열심으로 공부하고 있사오니 우리 모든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주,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신 이 시간들을 잘 선용하여서 열심으로 공부하여서 하나님 주신 귀한 비전과 사명을 이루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우리 수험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함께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간구하고 또 주님 앞에 아뢰 때 하나님 모든 기도의 제목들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두 응답받고 돌아가는 귀한 기도의 시간, 역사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